안녕하세요. 꽃으로 마음을 전하는 남자 플로리스트 김입니다. 오늘은 공기청정부터 전자파 차단, 음이온 배출, 다재다능한 다육이를 예쁘게 심어 볼 건데요. 집에서 열공하는 수험생분들 있으시다면 완전 최적화된 인싸템으로 선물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심어 볼까요? 자, 오늘 사용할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치선송이라는 다육식물 있고요. 여기는 홍옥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옥. 다육이는 한 200여 가지가 넘는 그런 종류를 가지고 있어서 사실 저도 이름이 많이 어려워요. 근데 일반 농장이나 뭐 꽃집 앞에 가면 다육식물이 수십 개씩 진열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 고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좀 저희 한 메추리알보다는 좀 큰 자갈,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그리고 흰색의 색돌과 황색의 모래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인 분갈이는 밑이 뚫린 화분을 이용을 하지만 오늘은 전문용어로 테라리움이라고 하면은 그 화기 내에 배수층을 다 만들어 가지고 또 다른 하나의 공간으로 식물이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전문 용어라고 보시면 돼요. 테라리움. 네. 그러면은 이제 어떤 거를 먼저 작업을 해야 되냐면 이 테라리움 안에다가 배수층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큰 돌이 먼저 들어가야 돼요. 큰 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유리화기다 보니까 좀 내려놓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요 중간 부위에 아래를 전체적으로 좀 한번 감싸준다 그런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다육식물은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식물이 아니에요. 그 공기 중에 수분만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인데, 물도 잔잔하게 이 큰 돌에 한 중간 정도만 물을 넣게 될 거예요. 그 정도의 물로만으로도 다육식물은 한 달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물을 줘서 그 수분을 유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큰 돌이 들어간 다음에 이제 중간 돌로 층을 만들어 줄 거예요. 맨 아래가, 그리고 가장 가는 이제 모래를 가지고, 저희가 보통 이제 전문용어로 마사토라고 표현하고요. 근데 마사토는 이제 다육이를 심을 때 가장 많이 쓰는 그런 모래예요. 그 사온 준비를 한 돌들을 다 이렇게 한번 세척을 하시는 게, 나중에 추후에 이렇게 먼지 끼는 거나 이런 거를 좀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큰 돌, 중간 돌, 그 다음에 가는 돌을 가지고 하나의 집 표면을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다육이를 올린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일반적인 식물들은 심는다, 그러니까 땅 속에다 심어야 되는데 다육식물은 뿌리가 안으로 안 들어가게끔 해도 크게 문제가 없고, 또 그 보이는 부분을 제가 나머지 돌로 또 덮어가지고 또 아름다운 그런 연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육식물 중에 가장 키가 큰 애를 먼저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홍옥이고요. 어느 정도 흙은 털어내셔도 괜찮아요. 일반 식물들은 뿌리가 다치는 거를 상당히 중요시, 이제 안 다치게끔 하는 게 중요한데, 다육식물들은 자체적으로 이렇게 뿌리 내리는 거를 본인 스스로가 되게 쉽게 내린다고 해야 되나, 이만큼 가지고 여기에다가 자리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자리 배치를 할 때는 높고 낮음을 표현하는 게 가장 좋고요. 배산임수, 저희가 그 풍수지리설에 나오는 배산임수를 고려해서 식물 심기도 한다라는 거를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리를 배정을 했고요. 다음에 다시 흙을 넣게 되는데, 넣을 때 이 식물이 지탱을 할 수 있게끔 그 자리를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입구가 너무 좁은데 손으로만 하다 보니까 디테일한 그런 표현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럴 때는 여기 집에 있는 A4 용지나 연습장을 준비하셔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깔때기 모양에다가 어떻게 하느냐, 제가 넣고자 하는 곳에 위치를 정하고 흙을, 그러면 좀 디테일한 그런 표현을 하는데 충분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주변을 또 다른 돌을 이용해 가지고 주변을 좀 자연스럽게 꾸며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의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큰 돌을 넣어가지고 데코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배산임수를 얘기했었는데 강을 흰 돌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이라기보다는 이제 연못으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제 관리법이 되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테라리움은 2배 또는 3배 정도, 한 달 또는 한 달 반 정도의 한 컵 정도 분량의, 한 컵 미만의, 반 컵에서 한 컵 미만의 물로도 충분히 이 안에서 사이클로 이 신선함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끔 충분한 수분을 유지시켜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다르게 준비한 식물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테이블 야자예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이제 더 도움을 드리려고 수경 재배가 가능한 이 테이블 야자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를 흙에다가 심게 될 경우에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그 부분은 뿌리가 아래로 향하게끔 식물을 심어 주셔야 돼요. 당연히 뿌리가 아래로 내려가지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건가 싶을 텐데, 무심코 그냥 식물을 심게 되면은 그냥 놓고 위에다가 흙을 다지게 됩니다. 좀 제가 쉬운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원하고자 하는 깊이보다 식물을 조금 더 깊게 넣은 상태에서 흙을 넣으면서 중간중간에 얘를 이렇게 뽑아 올리는 거예요. 조금씩 힘을 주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뿌리가 점점점 아래로 뻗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해를 한번 돕기 위해서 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이 뿌리예요. 뿌리가 땅에다가 심었을 때는 이렇게 됐어요. 점점점 위에서 당겨주면은 뿌리가 펴지겠죠. 뿌리가 아래로 향해서 뻗어나갈 수 있게끔 이 모든 식물은 그렇게 심어주는 게 가장 좋고, 그러면 저는 화분을 샀더니 화분이 그냥 그 화분채로 흙이 그렇게 모여져 있더라. 그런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막 흙이 흐트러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뭉쳐있는 흙, 그 화분 모양 그대로 심어주는 게 뿌리를 안 다치면서 식물을 건강하게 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 재밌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틸란드시아예요. 이 식물도 틸란드시아, 다육식물입니다. 틸란드시아라는 그 단어적 표현은 공중 다육식물을 총칭하는 그런 이름이에요. 근데 또 이해가 안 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뿌리가 없지는 않아요. 뿌리가 조금 있긴 한데, 이 친구들은 신기하게도 땅에 안 심어도 스스로 본인이 공기 중에 수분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다육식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이런 장식용 유리 볼이 있는데, 이 유리 볼에다가 짠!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모든 식물은 좀 환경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분무기 정도로 스프레이를 칙 한두 번 정도, 한 열흘이나 보름에 한 번 정도여도 충분히 이 식물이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다 끝났는데 요거에 조금 더 재미와 흥미를 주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한 미니어처 동물, 울타리, 버섯, 곰 이런 걸 가지고 꾸며보도록 할게요. 약간 이렇게 꼽아주시고 고정하시면 되고요. 다양한 소품을 가지고 이렇게 꾸며주시면은 좀 더 재밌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물을 줘야 되는데 일반 식물들은 관수라고 해요. 이렇게 물을 흠뻑 줘가지고 물이 아래로 쭉 빠지게끔 그 모든 흙을 적시는 과정을 꼭 거쳐야지 그 모든 그 뿌리에 물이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는 건데, 이 테라리움 방식은 조금 달라요. 한 컵이 안 되는 물로서 제가 한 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컵을 준비했는데요. 이 정도의 물을 가지고도 충분히 한 달 이상으로 수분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형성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육식물로 만들어 본 나만의 작은 정원 어떤가요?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던 미리 작업을 해놓은 이 어항 자체는 입구가 되게 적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을 했던 이 입구가 넓은 이 어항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좀 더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팁, 꽃갈 모양으로 잘 활용해서 만들면 이 사이사이 구석구석 좀 디테일한 표현까지 가능하다는 거, 모두 저를 따라 다육심기에 도전해 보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